하나님의 음성 241일차 마태복음 18장부터 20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아이 같은가입니다. 새로운 시대 하나님 나라의 인재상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꼽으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든든한 자산과 그 동안의 훈련으로 자신 만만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헌신과 친밀함으로 승부를 보려 했습니다. 각자가 스스로를 새 시대의 미래 권력이라 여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새 일과 하나님 나라를 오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임하면 속마음에서부터 새로워집니다. 용서, 이혼 등의 문제나 해결 방안보다 중요한 것은 질문하는 사람의 상황과 의도와 속마음입니다. 인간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반항하며 소견대로 행하려는 인간의 완악함과 이기적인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근원이 바뀌지 않으니 문제도 계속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문제의 이면을 살피게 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모든 사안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애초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시종을 맡아 가장 온전하고 선한 상태로 빚어 가십니다. 어린아이는 연약하고 취약하며 미숙합니다. 그러나 순수함과 개방성, 유연성, 진솔함, 진실함을 지녔습니다. 어린아이는 무엇보다 아버지를 신뢰하며 사랑합니다. 완벽한 분별력이나 수행능력, 현실성과 효용성, 효율성은 어린아이에게 기대할 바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도 그런 사람인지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성찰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몇 둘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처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없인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웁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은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탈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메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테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며 그 동료가 엎드려 간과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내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놓하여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태복음 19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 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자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장가드는 자는 가늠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지니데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때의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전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죽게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가늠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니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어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온전하고 자할 진대 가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자가 많으니라. 마태복음 20장. 천국은 마치 풍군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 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대나리온씩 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제 3시에 나가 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시와제시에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시에도 나가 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원조 온 자까지 삭슬주라 하니 제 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테나리온씩을 받거늘 먼 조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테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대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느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이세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이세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아이 같은가"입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말씀을 분석하고 분별하여... 현실과 효율성과 효용성을 떠올리면서 어떻게 하면 말씀이 적절하게 이루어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어떤 것이 맞을까 하며 그러한 분별과 분석하는 일들에는 몰두하지만 어린아이같이 진실되고 유연하며 진솔한 모습은 우리에게 있는지 돌아봐야 될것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통치와 치유에 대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으로 나의 기준으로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의 잣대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과 섭리는 오직 유일하시고 오직 우리에게 당연한 것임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와 같이 아버지의 말을 당연한 진리의 말로 받아들이는 아이와 같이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런 개방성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하셨고, 어린아이가 주님 곁에 오는 것을 막지 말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습, 우리의 생각, 우리의 행동들이 그 어린아이와 같이 아버지의 말씀을 오직 진리로 받들어 순종하는, 무조건적인 순종에 따르는 그런 어린아이의 모습, 그러한 믿음과 신앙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넘쳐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랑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저울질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게 현실적인지, 어떤 게 효율적인지, 어떤 게 효용성을 가지고 있는지 따지며 분석하고 분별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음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결하고 순진하고 진솔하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사상이 그 말씀을 지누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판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진리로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치하시며, 우리를 치유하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하시는 그 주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시는 주님을 찬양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